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썼을 때 어떻게 치시나요? 이렇게 보면, 어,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이걸 쳐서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해서 공을 모을 수 있지만 실제로 좀 어렵습니다. 그죠? 많이 어렵죠. 그래서 선택하는 게 이렇게 원쿠션이지 않습니까? 원쿠션. 예, 원쿠션. 예, 그 다음에 다음 공을 이제 보려고 하겠죠. 그래서 고수들은 이런 형태가 딱 나오면, 예, 원쿠션 쳐서 뭐 뒤로 이렇게 빼고 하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뒤로 이렇게 했을 때 빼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고수, 고수들은 예, 이런 형태를 밀어치기를 통해서 공 형태를 이렇게 좋게 만듭니다. 이렇게, 예, 가깝게. 음. 아, 여러분들이 어떻게 고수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능숙하게, 예, 이런 거는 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가 조금만 빠져. 한 삼분의 너무 많고요. 아, 너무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우측으로 조금만 빼주고, 예, 여기서 한시 정도만 주고 이렇게 툭 밀어쳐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하게 되면, 어, 공, 지금 뭐 약간, 예, 형태가 좀 일직, 일직선이 됐기 때문에 좀 나쁘긴 하지만, 그러나 공 형태가, 어, 벌어지질 않는다는 거죠. 같은 거고. 그래서 한 요 정도, 요런 공간 정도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칠 때 두께 조금만 빼주고 한시 정도만 딱 주고 이렇게 스핀을 확실하게 먹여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연습을 하다 보면 이렇게 좋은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욕심을 내시라. 예, 욕심을. 뭐 하나 있는 거, 이런 거 있는 거 그냥 원쿠션 하나 치려고 이렇게 노력하지 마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 치려고. 예. 백날 쳐도, 그러니까 제자리 실력이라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맨날 쳐봐다 이거 원쿠션만 잘 쳐갖고, 예, 뭔가를 벽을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백에서 이백오십 되려면 이백오십에 이르는 관문이 있어요. 그 벽을 넘어야 되고, 이백오십에서 삼백을 넘으려면 분명히 그 벽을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 삼백이 되고, 삼백에서 사백이 되려면 분명히 사백이 가는 관문을 넘어야 돼요. 벽을 넘어야 되거든요. 이 하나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벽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 이런 형태를 조금 좋은 형태로 만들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조금 약 좀 잘못 쳤지만, 그러나 이렇게 쳐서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벌어진 형태로 만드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이런 것도, 어, 배웠으니까 한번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치셔서 어쨌든 간에 다음 공을 나쁘지 않도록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한 요 정도는 쳐줘야겠죠. 톡. 예, 그래야지, 예, 이렇게 내려오는, 요게 내려와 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형태가 좋아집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